음,
레코딩 됐습니다. 스타트 했습니다.
음, 여기 오늘 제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그래프를 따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게 논문을 하나 예시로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보는 논문 중에 하나인데, 이런데 보면은 이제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주로 제가 이제 이런 계측 데이터들을 좀 이렇게 실제로 좀 데이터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뭐 예전에는 뭐 이거를 그냥 개략적으로 뭐 파워포인트 이용을 해서 뭐 뽑아낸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프로그램 이용해서 뽑아냈었는데, 이게 일일이 다 손으로 해야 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것저것 좀 찾아봤었어요. 이제 뭐가 좋을까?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wave probe라 해가지고 이제 웨이브 어 water elevation을 계측을 한 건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찾아본 게 이제 여기 WebPlotDigitizer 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프로그램을 직접 다운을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외부, 웹에서도 그냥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launch를 해서 누르면은 이제 이게 그냥 웹에서 바로 실행이 되는 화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 예시로 나와 있는 거고요.
음,
제가 우선은 예시로 그냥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그래서 아 그냥 이미지를 하나 뽑아오는 게 바로 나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런 이 그래프에 실제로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를 체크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처음에 저희, 저희가 이거를 따겠죠?
음, 음.
이걸 따고 뭐 파워포인트나 이런 데다가 해놓고 저장을 우선 하실 거예요. 그 데이터를 아무데나 원하시는 데다 저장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다시 웹으로 가신 다음에 파일에 들어가셔서 로드 이미지를 들어가신 다음에 어디다 저장을 했지?
Document, 어, 거기 어디 있어?
여기가 아닌가 본데요.
거기 제일 밑에 건가? 음,
아닌가요?
어, 아까 있었어.
Document.
어,
그, 그 사진에.
어, 그거, 그거, 어, 그거였어.
아, 이건가요?
어.
이걸 누르면은 이게 처음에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뭐 어떤 타입의 plot을 가져왔는지, 뭐 엑스와이 아니, 아니면은 뭐 bar chart를 가져왔는지, 또 보시면은 뭐 pie chart도 얘가 직접 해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투디 엑스와이 plot을 가져왔으니까 엑스와이 plot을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해야 되는 게 엑스와이 축을 설정을 해줘야 돼요.
음,
제가 이제 숫자 그 그래프의 X축하고 Y축이 어떻게 되는지.
음,
그래서 하는 방법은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하시면 엑스원이 처음에 클릭이 되는데 정확하게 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화살표 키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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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위아래로.
음, 음,
대충 누르시고 반대쪽으로 가서 누르면 이제 삼십 초 누르고, 그다음에 여기서 또 와이 원, 첫 번째 와이 원,
음, 음, 음,
두 번째 와이 투를 설정을 해줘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calibration이 완료가 됐으면 complete를 누르면 이제 처음에 엑스원하고 와이원의 포인트들이 각각 어떤 값들을 의미하는지, 엑스원의 포인트 원은 영일 거고 엑스투의 포인트 값은 삼십 초,
음, 음, 삼십,
그 다음에 y-axis는 마이너스 영 점 이, 그 다음에 와이투는 영 점 이. 그래서 log scale이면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만약에 제가 뭐 스캔을 했는데 X축이랑 Y, X축이 뭐 alignment가 정확하게 안 맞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이제 얘가 임의로 지정을 해준다는 뜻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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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는 거의 안 해도 상관없고, 이제 그 상태에서 그 다음으로 하는 거는 제가 만약에 이제 감- 까만색 선의 값들을 보고 싶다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그냥 진행을 하게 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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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어떤 컬러들이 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를 누르면 이 그래프 안에 어떤 색깔들이 제일 많은지 여기 이제 떠요.
음, 음, 음,
그래서 흰색이랑 회색이랑 검은색이랑 빨간색이 주로 많은데, 우선은 제가 검은색을 얻고 싶으니까 검은색을 먼저 해볼게요.
음, 음,
검은색을 하게 되면은 그 상태에서 그냥 바로 run을 돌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점이 찍히게 돼요.
음, 음,
근데 저는 정확하게 지금 이 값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을 뽑아내려면은 방법이 이제 제가 주로 하는 방법은 이 박스라는 걸 이용을 하거든요.
아, 음,
그럼 데이터를 지워볼게요, 다시. clear data를 누르고 박스를 이용을 해서 박스 다시 눌러서 박스를 누르고 이렇게 박스를 지정을 해준 다음에 색깔을 검은색을 눌러주고 run을 누르면 이 까만색 선들만 이제 딱 따게 돼 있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거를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만약에 에프에프티나 뭐 이런 것도 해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X의 등간격이 좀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 average를 이 average window를 쓰지 않고 예를 들어서 X step에 X를 등간격으로 좀 뽑아내고 싶다.
음, 음, 음,
그러면 이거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주면은 영 점 일로 만약에 정, 정정을 해주고 run을 돌리게 되면 얘네들의 X의 간격이 더 점, 촘촘하게, 촘촘하게 뽑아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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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데이터를 뽑아내고 싶으면 이제 view data를 클릭을 하면 데이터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그래서 이 데이터를 만약에 내가 digit을 이 정도가 필요가 없다
음,
그러면은 삼 정도만 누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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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클립보드로 복사를 하면은 이제 뭐 엑셀로 바로 옮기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더 많이 필요하다면 그래서 바꾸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까만색은 이렇게 했고, 만약에 이번에는 제가 빨간색이 필요하다.
음,
빨간색 다시 클릭을 하고 run을 돌리면
따라따라따
음,
그러면 이제 데이터들이 빨간색만 이렇게 뽑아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데이터들이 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러 가지 그래프들이 겹쳐져 있는 경우에는 뭐 파란색이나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는 경우를 하면은 이제 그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따라따라따라따라
그래서 다시
음,
어
따라따라따라 따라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새로운
띠랑띠리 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새로운 걸 하고 싶으실 때는 잠깐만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네, 저쪽으로 가주실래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따.
그래서 뭐, 어, 혹시 다른, 약간 어떻게 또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냐면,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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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피.
음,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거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 지금 이거 이거가 지금 이제 제가 대상으로 하고 있는 그 어, 부, 부위인데요. 이 부위가 정확하게 몇 미터에 위치해 있는지 알고 싶을 때 이거 그림, 이 그림을 따가지고 이 그림에 이제 처음에 X하고 Y
음.
따라따.
지정을 해서 거리를 지정을 했는데 정확하게 이게 몇 미터에 위치하는지도 이제 제가 순수 어, 직접 확인하지 않아도 이 그래프 에, 프로그램 이용해서 이제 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뭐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하면 나머지는 다들 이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점피 점피도 점피 점피 점피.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일단은, 예, 그거, 그거를, 네, 일단 쉐어, 아, 이거 레코딩을 끄고.